할렐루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오메가교회와 비전스테이션 해외에 있는 모든 지체들께 문안드립니다. 아, 오늘은 시월 일일 목요일이고요. 추석 당일입니다. 아, 이 민족 한가위를 맞이해서 우리 모든 아, 교회 성도님들, 또 우리 비전스테이션 동역자들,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장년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장년부들, 여러분들의 수고와 기도가 주님의 보좌 앞에 상달될 것이고, 여러분들의 주님을 향한 사랑과 교회를 향한 사랑이 많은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아, 또한 친척 집에 가 있고 고향에 방문한 우리 청년들 있습니까? 아, 부모님께 효도하시고 또 잘 섬겨드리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사 장 말씀입니다. 아, 사 장 말씀은 사 장 일 절과 삼 장은 연결되었습니다. 사 장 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이렇게 말할 것이다. 빵도 우리가 알아서 먹고 옷도 우리가 알아서 입을 테니 그저 당신의 이름으로 불리게만 해주십시오. 우리가 과부라는 비난을 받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 절부터 육 절까지는 전혀 다른 아, 내용, 이 마지막 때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 장 일 절 말씀은 아, 여호수, 여, 이사야 삼 장 말씀과 연결되어 있죠. 삼 장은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왜 이스라엘이 고난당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리더십들의 문제, 여인들의 타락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삼 장 말씀에는요. 그리고 사 장 일 절 말씀에는 그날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사 장 이 절 말씀에도 그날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그날이 같은 그날이 아닙니다. 사 장 일 절의 그날에는 유다의 심판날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삼 장에서 무너지고 멸망하고 고통당하고 있는 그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들고 이렇게 말할 것이다. 빵도 우리가 알아서 먹고 어, 옷도 우리가 알아서 입을 테니 그저 당신의 이름으로만 불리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아, 이 유다가 심판받을 때에 아, 남자들, 유대 남자들 약 십오 퍼센트만 생존했다고 합니다. 전쟁에 나가고 또 고문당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해서 에, 한 십오 퍼센트 정도만 남자들이 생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결혼할 때 남자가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여인들이 홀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자들이 이렇게 외친다는 거예요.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 칠 대 일이라는 거예요.
아, 남자가 귀한 시대이기 때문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들면서 어, 우리와 결혼해 주십시오. 당신의 능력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습니다. 우리 아이가 나면 당신 이름, 당신 호적에만 올리게 해주십시오. 빵도 우리가 먹고요. 또 우리가 알아서 돈도 벌고요. 우리도 집, 우리가 집을 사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겠습니다. 아, 당신의 이름만 빌려주십시오. 아, 그리고 우리가 과부라는 말을 듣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국가적인 위기의 순간 또 어리석은 아, 이 결론에 처해 있는 지금 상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국가가 위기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어제 삼 장 말씀 기억나십니까? 국가가 위기일 때 여인들이 참 중요하다고 말씀했습니다. 여인들이 어떠한 태도로 삶을 살아가느냐, 어떠한 가치관으로 자녀들을 양육하느냐, 또 어떠한 말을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이 영적인 분위기는 바뀌어집니다. 그런데 멸망할 때에 여인들은 타락하고 사치하고 어, 성적인 타락에, 타락에 빠지고 뭐 이런 상황이 되었죠. 자, 그러면서 오늘 어, 이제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들고 우리와 결혼만 해주십시오. 호적에만 이름을 붙여주십시오. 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절 말씀 보세요. 그날에 여호와의 어린 가지는 아름답고 영광스러울 것이며, 이 사 장 이 절의 그날에는 유다의 심판받을 그날에가 아닙니다. 일 절의 그날에가 아닙니다. 이때의 그날에는 아, 심판의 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그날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그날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여호와의 어린 가지, 여호와의 싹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어린 가지가 아름답고 영광스러울 것이며 그 땅의 열매는 이스라엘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에게 자랑거리가 될 것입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이 예루살렘 남유다가 이사야 시대에는 황폐한 땅이었다는 겁니다. 황폐한 땅이었는데 천구백사십팔 년도 이스라엘이 독립되어지고 이제 국가가 다시 한번 아, 시작하면서 그 이스라엘 땅에 지금은요 많은 열매들이 맺히는 비옥한 땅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참 하나님의 말씀은 신묘막측합니다. 그 말씀들이 이제는 성취되고 있는 것입니다. 무화과가 열리고요, 또 망고가 열리고요, 아주 달고 맛있는 과일들이 많이 열리는 그런 비옥한 땅으로 점점 점점 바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 그리고 시온에 남은 사람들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거룩하다라고 불릴 것이며 예루살렘의 생존자도 모두 거룩하게 기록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은 자에 대해서 강조가 두 번 됩니다. 시온에 남은 사람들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거룩하다라고 불릴 것이다. 여러분, 남은 자 사상, 이사야서의 핵심 사상이 남은 자, 렘넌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남은 자 사상, 오늘 또 등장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너지고 죄 가운데 있고 사리사욕을 채우면서 정욕에 빠져 살고 있는데 남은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 남은 자들, 시온에 남아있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 이런 자들은 어떻게 불린다고요? 거룩하다라고 불릴 것이다 말씀합니다. 아, 거룩하다, 거룩하다. 카도시, 예, 무슨 말입니까? 구별된 자입니다. 구별된 자. 구별된 자로 불리게 될 것이다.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정욕을 위해서, 성적 쾌락을 위해서, 돈을 위해서 내 마음대로, 에, 내가 보기에 옳은 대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남은 자들이 있고 그 거룩한 자들이 있는데 그들은 한결같이 구별된 자들이다. 세상의 기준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사는 자들이다. 세상의 방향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발을 붙이고 살고 있지만 하늘을 품고 사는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은 자의 가장 중요한 것은 카도시입니다. 구별됐다는 것입니다. 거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재림의 때에 남은 자만 구원받을 겁니다. 다시 한번요. 남은 자만 구원받을 겁니다. 거듭나셔야 됩니다. 거듭난 자만이 구원받을 것입니다. 어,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아닙니다. 어, 직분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거듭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남은 자가 되셔야 됩니다. 구별된 자가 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의 성취를 위해서 내 인생을 드릴 자들, 이런 자들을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윗의 언약을 체결했던 남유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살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언약이 깨어지고 고난을 받게 되는 것이고요. 심지어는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상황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룩하지 않기 때문에. 왜 그렇습니까? 구별되지 않기 때문에. 예, 남은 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정말 깨어 있어서 남은 자의 영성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사 절 말씀 보세요. 주께서 시온의 딸들이 더러움을 씻어주실 때 심판의 영과 불의 영으로 예루살렘의 피를 닦아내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시온의 딸들이 더러움을 씻어줄 것이고 심판의 영과 불의 영으로 예루살렘의 피를 닦아내실 것이다.
심판의 영이 있고 불의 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소멸하는 영이 있다는 겁니다. 깨끗하게 닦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할 때마다 앗수르와 바벨론과 애굽 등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씻기셨습니다. 마지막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을 통과해야 되는 것이죠. 고난을 통과하고 아픔을 통과하고 어려움을 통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고난을 통하여 우리는 정하여지고 깨끗해지고 더 겸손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심겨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낙심 가운데 있는 분 있습니까? 또 절망 가운데 있는 분 있습니까? 아, 더 깨끗하게, 더 거룩하게 준비되는 과정입니다. 아, 이 고, 고난 가운데 주의 얼굴을 바, 바라보세요. 고난 가운데 주의 아름다움을 높여보세요. 고난 가운데 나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원망하지 아니하고 주님만 바라보십시오. 주님께서 그 인생 가운데 놀라운 역사를 행하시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 절 말씀. 그러고는 여호와께서 시온산이 서 있는 모든 지역과 그곳에 모인 사람들을 위해 낮추, 낮에는 구름기도, 구름과 연기를, 밤에는 불꽃과 밝은 빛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것은 모든 영광 위에 펼쳐진 덮개가 될 것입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덮으신다는 겁니다. 쉐키나의 영광, 예, 쉐키나의 영광이 임하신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임재가 뭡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고요. 또 모든 영광 위에 펼쳐질 덮개가 시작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면요. 마지막 때가 되면 어, 거룩한 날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찾기 위해서 갈급할 것입니다. 또 한쪽의 부류 사람들은 세상의 세속화와 쾌락화에 정신이 팔려서 그것으로 막 달려갈 것이고요. 또 한 사람은 주님을 향한 불타는 심령과 사랑으로 주님을 향한 예배 자리로 더 나오고 헌신의 자리로 더 뛰어나오게 될 것입니다. 모든 영광 위에 펼치신 주의 덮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모든 영광 위에 펼쳐진 주님의 덮개입니다. 마지막 육 절 말씀, 초막, 그 초막은 한낮의 더위를 피할 것이며 그늘이 되어줄 것이며 폭풍과 더위를 피할 그늘이 될 것이며 폭풍과 비를 피할 피난처가 은신처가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 때에 메시아가 재림하게 되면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 이 육 절 말씀 보시면서 어떤 마음 드십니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보호자가 되어주십니다. 초막, 영원한 장막을 의미하죠. 재림의 시간에 여호와의 싹이 납니다. 그리고 그 초막이 예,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이 초막은 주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영광으로 덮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낮의 더위를 피할 그늘이 되어주시며 폭풍과 비를 피할 피난처와 은신처가 되어줄 것이다. 그늘과 피난처와 은신처가 되어줄 것이다. 초막이 그럴 것이다. 초막은 무엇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 쉐카이나의 영광, 쉐키나의 영광, 그 영광으로 우리를 덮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거 임재를 말하죠. 오 절 말씀에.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과 같은 빛을 만들어 주실 것이다. 모든 영광에 펼쳐진 덮개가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어떤 메시지가 여러분 가운데 기억에 남으십니까? 여러분들은 남은 자로 살 것입니까? 아니면 세상을 따라다니며 살 것입니까? 당신은 성경의 모든 인물들, 그 인물들 남은 자들이었는데 그들의 삶을 따르겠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사람들을 따라가겠습니까? 사무엘도 또 엘리야도 바알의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도 다 남은 자들이었습니다. 주님은 남은 자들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저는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당신의 가정, 당신의 일터, 당신의 직장, 당신의 교회 셀리더, 당신이 일터 사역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앞에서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주님을 높여드리고 주님을 세워드리는 여호와의 영광을 운반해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자들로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남은 자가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 가정에 당신은 남은 자로 파송되었습니다. 어제 Mission Perspectives 강의를 기억합니다. 우리가 복받는 이유는 내 혼자 복받는 것이 아니라 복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복받는다 말씀하셨습니다. 열방의 복을 흘려보내기 위해서 복받는다 말씀했는데요. 오늘 고향에 가 있는 여러분, 또 전체 식구들이 모여있는데 혼자 예수 믿고 있는 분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잘 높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따라가십시오. 그리고 예수 위해 살겠다고 다짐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모든 동역자들 가슴에 잘 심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추석 당일인데요. 가족과 함께 아름다운 시간 보내시고 여러분의 입술의 말, 마음의 생각, 모든 것들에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샬롬.